네, 저희는 가타부타 설명 없이 인사 없이 그냥 이렇게 <laughs> 본론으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어, 엘에이비 이공오공은 작년 초에 만들어진 민간 싱크탱크입니다. 재단법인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요. 초기부터 디지털 전환이 일어나면서 어떤 방식으로 사회가 변화할지에 관심을 갖고 연구를 했고, 그 대안이 뭔지를 이야기를 했고, 그 대안 중에서 어, 일과 일자리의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와 그다음에 소득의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 중요하다고 봤고, 그 중에 이제 중요한 하나의 대안으로 기본소득제를 연구를 했고, 그 기본소득제 한 형태로 아주 구체적인 형태로 저기 써져 있는 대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재정적으로 실현 가능한 모델을 짜봤더니, 한마디로 결론을 얘기하자면 의지가 있다면 전 국민에게 보편적으로 급여를 월 삼십만 원 내지 사십만 원 지급하는 제도는 가능하다. 현재로서도 결단을 한다면 가능하다. 이런 결론을 얻게 됐고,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들은 어, 한국 사회에 또 한국 경제에 활력이 정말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활력을 주는 제도로서 기본소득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고, 그 활력을 주는 매개는 어떤 것이냐면 소득 불균등과 소득 불안을 해소를 하는 것입니다. 그, 그런 방식으로 논리를 짰고요. 한국 경제가 굉장히 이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높아지고 소득도 굉장히 높아졌죠. 이건 뭐 장기적으로 한국 경제가 어, 세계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백 년 전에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였던 것이 지금 삼 퍼센트 정도로 올라왔다는 뭐 그런 그래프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라든지 경제 규모라든지 무역 규모라든지 어떤 면에서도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굉장히 빠르게 불평등도 커지고 있는 것이 이제 주지의 사실이죠. 그래서 지금 한국노동연구원의 홍민기 박사가 집계한 피케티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이 국세청 자료를 가지고 집계한 소득분배 그래프에 따지면, 따르면 노동소득, 시장소득의 경우에 전 세계에서 지금 상위 십 퍼센트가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은 나라로 우리나라가 되어 있죠. 여기 한국이 이렇게 높아진, 비중이 높아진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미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다른 나라를 이미 추월한 상태이죠. 이것뿐만 아니라 활력 측면에서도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요.
국민소득에서 가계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내수 부진이라든지 자영업 문제 같은 것들이 여기에 기인을 하죠. 이게 뭐 아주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적인 특징이긴 합니다만 우리나라는 특히 좀 빨라서 천구백칠십 년대에 그 가계소득 비중이 전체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어, 비율이 퍼센티지로 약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까지 됐던 것에 비해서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로 내려앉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들이 몇 가지 생기기 시작하는데, 일단 불평등한 사회가 어떤 사회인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가 나와 있는 것들을 스터디를 했습니다. 어떤 이 지위 불안이 굉장히 커진다는 것, 여-, 여기서부터 어떤 이 생각을 저희들이 할 수 있냐면, 최근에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혐오라든지 갈등, 공동체 파괴 이런 문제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지나친 지위 경쟁 때문이고, 그게 어, 생산성을 높이는 경쟁이 아니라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너무 심해지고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경제학적으로는 지대 추구, rent seeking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근원에 사실 소득 불균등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소득이 불균, 불균등한 나라하고 소득이 균등한 나라 사이에는 그 지위 불안이 소득이 높은 사람이거나 낮은 사람이거나 간에 차이가 난다. 소득이 불균등한 나라가 지위 불안이 훨씬 높다. 소득이 높은 사람이라도 뭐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그 지위 불안에 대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가계소득, 가계소비 부진에 대한 겁니다. 가계소득에 비해서 가계소비가 부진하다는 그런 연구가 한국은행에서 나와 있는데요. 글로벌 금융위기 전후로 보면 소득 대비 소비가 이렇게 역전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가계 소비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내수 부진 자영업 문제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가족 문제가 있는데요. 가족 내 부매 구조가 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뭐 양쪽으로 다 해석을 할 수 있겠는데요. 한편으로는 이제 사 인 가족의 가구주가 평생 동안 안정된 호봉제가 보장된 일자리를 얻어서 거기서부터 얻어진 소득을 가지고 가족 내 분배를 하는 것이 과거의 시스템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할 수 없는 일 인 가구가 너무 많아져서 그렇게 분배되지 않는 상태로 이렇게 변화해가는 소득 분배 문제가 생기고 있는 측면도 볼 수가 있겠고, 또 다른 한편을 뒤집어 보면은 피부양자를 부양해야 되는 부담이 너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가족을 형성할 인센티브가 점점 줄어들고 오히려 페널티가 된다, 이런 두 가지 문제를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활력을 저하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활력 저하 문제는 노동시장의 문제인데요. 다양한 노동의 형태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프리랜서라든지 플랫폼 노동이라고 불리는 직군이 늘어나기도 하고, 자영업자라고 묶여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사실상 그 편의점이나 치킨집을 하는 자영업자가 아니고 디자이너라든지 소프트웨어 개발자라든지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분들은 이제 저희가 별도로 진행한 인터뷰 연구에 따르면 공통적으로 소득 불안을 굉장히 이 자신들의 중요한 문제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을 하려면 소득 분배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된다는 게 이제 저희들의 생각이고요. 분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다양한 대안이 있습니다만 선분배, 먼저 분배하는 방식으로서의 기본소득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서 현재 예를 들면 이렇게 이 지디피에서 가계소득, 정부소득, 기업소득이 나뉘어진다면 이런 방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겠죠. 이렇게 이제 생각을 좀 바꿔볼 수 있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보통의 기본소득과 관한 기본소득에 대한 논의가 복지수당처럼 인식이 되어서 세금을 걷어서 나누어주는 것으로 이제 인식을 하다 보니 재정이 한계가 있는데 어떻게 그런 큰 그 수당이 가능하냐라는 방식으로 이제 논의가 흘러가는데요. 저희는 시각 자체를 좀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전체 지디피를 놓고 그 안에서 먼저 분배하는 몫이 어느 정도 되는 것이 바람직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게 세금을 걷고 나눠주는 문제라기보다는 전체 지디피를 나누는 문제를 좀 전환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른 대안들도 있을 수 있는데 기본소득이 상당히 그 주목을 받는 것은 일, 생계급여 같은 이제 선별수당이라든지 연령별 사회수당, 뭐 아동수당, 뭐 기초연금 뭐 이런 수당들이 갖고 있는 한계 때문에 그런데요. 재분배 효과는 선별수당이 높을 수 있습니다만 행정 효율성 문제라든지 또는 뭐 아까 다양한 형태의 노동을 촉진한다든지 이런 문제에서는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이 이미 발견되고 있다고 보이고, 연령별 사회수당도 비슷한 문제들을 이제 가지고 있는, 조금 낮습니다만 어, 비슷한 문제들을 가지고 있고, 저희들이 발견한 것으로는 보편적 기본소득이 가장 좋은 제도지만 빈곤 문제 해결이라든지 하는 이 그 빈곤 문제 해결이라는 측면을 또 생각을 해보자면 음해소득세도 상당히 좋은 제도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정신이 구현되는, 실제로 저소득자에게 더 도움이 많이 되고 고소득자가 조금 더 부담하면서 행정적으로는 상당히 효율적으로 그냥 나눠주면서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조건 없이 지급하는 기본소득제를 만들어보자. 그게 국민기본소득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한번 설계를 해봤고요. 설계한 내용 중에 기존의 보편적 기본소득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제도에 대한 이해가 있으실 걸로 저희는 생각하고 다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의 기본소득제와는 달리 저희들은 어, 새로운 세금을 만들지 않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세목을 신설하지 않는 겁니다. 생태세, 국토보유세 이런 것들 새로 만들려면 그 세금에 대한 정당성을 사회적으로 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논의를 하지 않고 기존에 있는 세목 중에서 한번 이 기본소득제를 만드는 게 가능할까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소득세가 주요 재원이 되었고요. 세율을, 그럼 소득세 안에서는 세율을 높여서 굉장히 세금을 많이 걷어서 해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 세율을 높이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하는 것을 어, 한번 이 모델을 짜봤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부분은 기존의 보편적 기본소득제 논의하고 보다는 오히려 음의 소득세라든지 이런 논의하고 맞닿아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고소득자가 더 부담하고 중저소득자가 더 받게 되는 기본소득제가 가능할까 생각해봤더니 가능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지켜보았고요. 세 번째 부분이 이건데요. 이게 유정선 교수님께서 논문에 쓰신, 아까 이따 토론자로 등장하실 텐데요. <laughs> 논문에 쓰신 내용입니다. 이게 공정한 과세, 그러니까 세제 개혁을 잘해서 누진세제라는 소득세제의 원래 특성을 잘 구현을 하면 내는 쪽에서 굉장히 누진적이기 때문에 받는 쪽에서 보편적으로 똑같은 이 정액급여를 받게 되더라도 결과적으로 경제적으로는 고소득자에게 불리하고 저소득자에게 유리한 기본소득제를 설계할 수 있다는 게 저희들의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그걸 이제 그 그래프로 구현해 주신 게 유정선 교수님 것인데 여기 인용을 했습니다. 최근에 바네르지 디플로가 올해 노벨 경제학상을 탔고요. 최근에 뭐 테슬라 일론 머스크나 페이스북 마크 저커버그도 이 다 여기 나온 분들이 다 기본소득제에 대한 언급을 했죠. 그런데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들은 빈곤을 연구하는 분들이고 빈곤 퇴치에 기본소득제가 굉장히 유효하다. 기존의 복잡한 복지 제도보다 훨씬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했고, 이 실리콘밸리 사람들은, 이 기업가들은 미래 일자리가 불안정해지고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기본소득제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두 가지 다른 관점인데 같은 제도를 향하고 있고, 이 두 가지를 다 국민기본소득제 안에서 구현을 해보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국민기본소득제가 직접적이고 단기적으로는 선분배를 통해서 소득 불균등을 줄임으로써 사회 활력을 복원하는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이다. 아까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죠. 예를 들면 소상공인, 자영업자, 창업가, 불안정 노동자, 자유노동자 이런 분들한테는 지금 소득 불안이 가장 큰 문제인데 소득 불안을 줄일 수 있는 안, 소득 안전망 역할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비영리 종사자, 사회적 경제 종사자, 문화예술 이런 분들은 뭔가 사회를 위해서 가치를 창출하고 있지만 시장에서 소득으로 전환되기 굉장히 어려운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분들이죠. 이분들에게는 이, 그런 보상의 이, 그 역할을 할 수 있고, 가계 전체를 놓고 보면 소비 여력이 생기기 때문에 소비가 촉진되어서 내수가 좀 살아날 수 있고, 특히 지금처럼 무역전쟁 때문에 수출을 주로 하고 있는 우리나라가 위기를 맞았을 때 탄탄한 내수가 받쳐줄 필요가 있는데요. 그 구매력을 좀 만드는 효과가 있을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빈곤 사각지대를 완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 지금 기초생활보장제도상의 생계급여는 부양의무자 제도를 완화하거나 폐지를 해도 결과적으로는 어딘가에 사각지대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경계선이란 게 항상 있기 때문에 그것을 사고를 전환해서 조건 없이 지급하고 향후에 소득이 생기는 사람한테 거두는 방식으로 전환을 하면 사각지대는 완전히 없어지는 효과가 있겠죠. 우리나라가 뭐 이렇게 소득이 높아졌는데 빈곤이 완전히 폐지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현재 직접적으로 사회에 영향을 끼치는 부분들일 거고, 간접적이고 장기적인 효과가 있을 텐데요. 사실 기본소득 제도는 단순하게 어떤 하나의 소득 분배 제도가 아니고 어, 과거의 이 가부장적인 발전국가 체제에서 자유안정성 사회라는 조금 다른 패러다임의 사회로 나가는 그런 이 제도의 의미를 띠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소득이 완전히 안정된, 상, 안정된 상태에서 자유롭고 혁신적으로 실험을 하면서 자기 실현적인 행복을 추구하는 시민들이 있고, 기업가들은 조금 더 이 완화된 규제 아래에서 새로운 시도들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국가는 국가와 시민의 관계를 생각했을 때 훨씬 더 국가가 이렇게 시민 개인을 지원하는 시스템으로 이렇게 규제하고 끌고 가는 시스템이 아니라 그 지원하는 시스템으로, 보호하고 지원하는 시스템으로 바꿀 수 있겠다. 그 장기적인 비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국가기본소득위원회를 설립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위원회에서 기본소득제라는 것은 전 국민이 이해관계자인 제도이기 때문에 전 국민이 다 같이 토론할 수 있는 공론의 장을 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재정 모델 저희들이 다 짜긴 했지만 더 실행 가능하게 정교화해야 되고요. 그리고 공론화 확대해서 모두가 토론할 수 있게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실제 이 효과가 어떻게 될지 측정하는 정교한 정책 실험이 여러 가지 여러모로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그 위원회에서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그 제 발표를 마무리하고요. 제가 개론을 말씀드렸고 다음 발표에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재원 마련과 모델에 대해서 윤형중 랩 이공오공 연구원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